증권사 추천주들을 살펴봤는데요. 자, 오늘장 객장에서는 어떤 종목을 보고 있는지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우리투자증권 강남대로 지점으로 가보죠. 길계선 부장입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의 추천주를 어떤 종목 고르셨나요?
네, 금일 추천주는 파라다이스가 되겠습니다.
네, 어제 참 많이 올랐는데요. 자, 어떤 점에 주목을 해봐야 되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이슈는 합병에 대한 시너지가 좀 예상이 되고 있고 성장에 대한 전망이 좀 양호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데요. 일 분기에는 워커힐의 증설이 예정돼 있고요. 이 분기에 세금 환급과 함께 삼 분기에는 영종도 카지노 착공이 이루어질 계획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사, 사분기에는 부산 카지노 통합이 예정돼 있는데 파라다이스 그룹 산하에 있는 지역별 카지노를 모기업과의 합병을 전체적으로 예상하고 있어서 아마도 한 개의 영업장 합병 시마다 적게는 백억에서 한 이백억 정도의 순익 증가가 아마 반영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 이 종목에 대한 좀 면밀한 분석이 필요하긴 한데요. 사, 사분기 좀 실적 쇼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이 주가에 반영됐다고 보는 게 기존의 사, 사분기 실적 쇼크는 성과급 반영이라든지 임대료 및 일회성 비용에 사 분기에 많이 집중되면서 그랬는데요. 어, 더더군다나 이제 어, 카지노가 이겨서 번 돈의 비율인 홀드율이라든지 또 집 구매 총액인 드랍 비율 자체가 상당히 좀 많이 약화되면서 작년 십이월 달에 좀 주가가 많이 빠졌었습니다. 오히려 종합주가지수는 십이월 달부터 주가가 회복을 했고 일월 달에 주가가 회복했다가 다시 밀리고 있는 와중인데 동사의 주가는 하나도 움직인 게 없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요. 최근에 수급 및 기술적 국면이 상당히 양호해진다고 보면 가격 조정 및 메리트가 발생한 상황에서 최근 성장 스토리에 대해서 기관이 긍정적으로 시각을 하면서 많이 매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강력한 매물대인 만 칠천 원과 만 팔천 원대 라인은 기 돌파했기 때문에 트레이딩 여건이 양호해졌다고 판단합니다.
네, 최근에 수급이 많이 좀 개선이 되고 있는 점 특징인데요. 그렇다면 목표가 손절가 얼마로 볼까요?
뭐 가격대는 부담 없이 만 구천 원 전후대에서 매수 가능할 것 같고요. 목표가는 좀 짧게 잡겠습니다. 지난 고점 근처인 이만 이천 원 정도를 잡고요. 손절가는 기술적으로 만 팔천백 원만 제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파라다이스 이만 이천 원의 목표가 손절가격 만 팔천백 원으로 제시가 됐습니다. 객장의 추천주를 살펴봤습니다.